안녕하세요. 흐르는 물입니다. 오늘 하는 게임은 몬스터 슈퍼리그라고 지난번에 게임 소개를 좀 했었고요. 오늘 하려는 거는 스타몬 리그 쪽 활성화가 열리기 전까지 플레이를 해놨어요. 그래서 스타몬 리그가 뭔지 살펴보고, 그리고 몬스터 뽑기, 소환하기였나 뽑기였나, 그거 10연 가챠 돌릴 수 있는 보석을 모아놨어요. 그래서 10연속 뽑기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제가 요즘에 이런 약간 오토 게임을 잘 안 하는데, 재밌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하려는 게 노레오스 노멀 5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스타몬 리그가 열리거든요. 여기 스타몬 리그가 5스테이지 클리어 후 오픈되고 아마 애들 스펙이 클리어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이러놓고 클리어 못하면 난감하긴 한데, 그리고 스페셜 상점에 10+1 돌연변이 한 마리 확정하는 600 스타젬, 600 스타젬이 얼마야? 3만원 하네요. 600 스타젬 소모해서 뽑기하는 거, 이거 보석 열심히 모아놨고요. 이거 앞에 거 스타몬 리그 살짝 보여드리고 뽑기하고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물속 보스라서 나무 애들이 세야 되는데 제가 나무 애들이 센 애들이 별로 없어서 좀 애매할 수 있긴 하지만 친구를 잘 데려가면 됩니다. 서포터로 채울 수 있나? 서포터 한 명밖에 안 되네요. 서포터가 다 잡을 거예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고 물 하나 더, 아니야. 어차피 잡을 거니까 애들 레벨업이나 시키고, 친구를 호란? 네.
<clears throat> 저기 초월석은 나중에 진화할 때 쓰든가 그랬던 것 같아요. 진화였나? 아, 초월이구나. 초월석이니까. 예. 초월을 해서 등급을 올리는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연출 잘 만든 것 같아. 물고기나 좀 잡아볼까? 포획 시작. 타이밍 놓쳤나? 되네. 구피인가? 근본이 얘는? 이런 애들 잡는 것도 업적에 막 들어가 있더라고요. 업적 확인하면서 꾸준히 반복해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나머진 잡고 포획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구프 이번 턴에 살아있으면 구프 잡아볼게요. 스킵. 실패. 그냥 잡읍시다. 일단 귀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이거 순위도 꽤 높더라고요. 아마 순위가 높다는 점이 제가 후속 방송을 하게 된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위에 방금 채팅 뜬 것처럼 전체 채팅들이 막 이제 게임 안에서 서로 보여가지고 잡담도 나눌 수 있고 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저건 아마 지역별로 채팅방을 돌리는지.
지금 약간 렉 있는 느낌이 나는데 실제 폰에서는 렉이 없고요. 이게 영상으로 다시 송출해서 찍으면서 렉이 생긴 겁니다. 제가 갤럭시 4에서 돌리는데 렉은 없어요. 보스는 포획이 안됩니다. 예쁘다. 얘 나중에 딴 데서 얻을 수 있을 텐데. 3배속으로 싸울 수 있는 1배속으로 싸우고 있었네. 전투 연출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잡았습니다. 이러면 슈퍼몬 리그가 열리겠죠? 왠지 이거 다음이 슈퍼몬 리그, 스타몬 리그, 슈퍼몬이 아니고 스타몬 리그구나. 스타몬 리그 입장하기 역시 그럴 것 같네요. 친구, 수락, 도전과제, 이런 식으로 업적이 있더라고요. 스타몬 리그에 참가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격증 발급. 맛을 보러 가봅시다. 방어 배치 설정? <clears throat> 아, 실시간이 아니구나. 상대방에게는 어떤 속성인지 알려지지 않고 그냥 짱센 애들 배치하면 되지 않을까요? 센 순서대로 배치하겠습니다.
그리고 혼돈의 탑은 별의 성소? 별의 성소 15는 어디야? 저건 완전 나중에네. 새 시즌이 시작되었어요. 이래 참가만으로도 스타몬 알을 받아. 이런 해야겠다 빨리. 아, 무슨 0점 같은 걸로 스타몬 알들을 얻을 수 있네요. 이거 괜찮은데? 기본 보상들이 뭐가 있지? 현재 등급 보상이 기본이 50이야. 괜찮은데요? 명예점수 저거 마크 같은 건 어떻게 하는 거지? 전체 1위. 한 번 공격하시면 10번 복수합니다. 와, 육성 만렙들 막 장난 아니야. 살려주세요. 도발 메시지. 이거 왜 이래. 아이유인나. 참여 어떻게 하죠? 아, 그냥 공격하는 건가 보다. 근데, 히든 빼고는 보이네. 이렇게 약한 애들한테 공격하는 건가 봐요. 그럼 좀 상대방 속성을 알 수 있고 해네. 그렇게 어렵진 않겠네요. 이런 식으로 하면. 근데 대신 히든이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히든을 제일 센 애를 숨겨놓는 게 방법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수동인가 설마? 수동이면 귀찮은데? 이거 의외로 로딩이 있네요. 아, 건물을 불러오는구나. 나와라 피카츄. 오, 일본 애인가봐. 그리고 보니까 쟤는 다 인간형이네? 그냥 오토로 싸우겠습니다. 히든 몬스터 등장. 오, 히든 몬스터 되게 귀여워. 근데 다 1렙이고 이래서 초반에 이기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골라서 싸우는 거니까 자기보다 점수가 높은 애들을 잡아먹으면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제 23렙짜리만 어떻게든 이기면 되겠죠? <clears throat> 8렙짜리 왜 이렇게 세? 아닌가? 공격을 안 당한 건가? 이번 턴이 약하네요. 이런 식으로 이기면 첫 보상 기념품을 받았네. 잠깐 알 좀 확인하고요. 6강 보석 만들기. 저건 나중에 하고, 알 소환. 알 얻었는데? 우편함에 들어왔나? 비밀을 알. 비밀의 알. 하급. 1에서 3성짜리네요. 좋은 거 줄 리가 없지. 삼성이 나올 리가 없다. 도전과제. 오, 스타트 많이 준다. 이 게임은 진짜 캐시를 되게 많이 줘요. 스타몬 리그를 열심히 해서 우승하고 돈을 많이 벌어라 라는 내용입니다. 슬롯이 여유가 있나? 10 플러스 1이라서 11마리인데, 예, 여유가 있네요. 그러면 오늘의 메인 코너인 스페셜 상점에 10 플러스 1 뽑기를 하겠습니다. 이거 아마 순식간에 지나갈 것 같은데, 역시 최종 목표는 발키리 돌연변이가 되겠죠? 도감. 이건 내 도감이네? 이거 얘네 구성품을 알려주면 좋은데. 발키리 확률업. 툭툭툭툭툭 하겠습니다. 660이 있구나. 600, 그냥 일단 600을 갑시다.
어이구, 움찔하네. 시스타? 그 시스타야? 인간형이네? 괜찮아. 예뻐. 돌려볼 수 있으면 좋겠다. 일단 없는 애들 나오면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같은 애들이 여러 명 있어야 나중에 키울 수 있는데. 미호 얻었다. 미호는 얘는 이제 그러면은 먹여서 각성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미니캣? 얘는 애매해 보이는데? 근데 회복형이네? 회복형은 처음 만든 것 같은데. 다음 소환. 한 장 한 장 까보는 재미가 있네요, 연출이. 한 번에 10마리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러진 않네. 젤라티니? 이것도 약간 인간형이 아니면 일단 약간 별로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 전체적으로 하다 보면. 다음. 뭔가 이펙트가 다른데? 아, 별이 4개야? 하나도 없어? 오, 좋아, 좋아. 그래도 인간형이야. 인간형이고 별 4개고 물속이네요. 저 물속이 좀 부족했었는데 좋은 것 같아요. 연출이 붉은색이면 불속인가? 아닌가? 이거 삼성? 이러면? 예, 이러면 삼성이고 녹색 느낌 없었으니까 속성은 미리 알려주지 않는 것 같네요. 그냥 연출 이펙트가 조금 더 화려해지는 것 같습니다. 베스? 이건 진짜 똥인 것 같은데? 에이, 똑같은 애 둘 주냐? 응? 시스타 한 번 더 나왔네요. 좋습니다. 오, 사성 하나 또 나왔어. 또 물속이네? 얘도 인간형이다. 좋은 것 같아요. 체력형만 모여서 조금 애매해 보이기도 하는데 일단은 사성이니까. 와일드팽? 늑대 소녀야? 이번이 10번째인 것 같죠?
사성인가 보다. 녹속성 남자애입니다. 이왕이면 여자애가 좋은데 어쨌든 사성이니까 키울 것 같죠? 마지막이고 돌연변이 한 장이 무조건 확정인데 아직 안 나왔으니까 아마 11번째가 돌연변이일 것 같아요. 돌연변이든 등급을 무조건 좋은 거 주나? 약한 거 주나? 삼성 돌연변이네요. 살짝 망한 느낌인데 돌연변이가 삼성에 붙어버리면? 이거 언제 키우고 있어? 근데 세이렌이 아까 좀 전에 잡았던 그 지역에서 나오는 애라서 운 좋으면 가능할 것도 같고. 네, 여기까지 4성 셋 나왔나? 4성 셋 나오고 삼성 돌연변이 하나 나왔습니다. 또 600 모으면은 다음에 한번 촬영 또 해볼게요. 왠지 첫 돌연변이? 아니네. 스타젬 100개 사용이야. 같은 애를 셋을 더 모으면 외형이 변경돼요. 요렇게 작은 애였다가 성장을 해서 약간 몸매가 성장을 했네. 두 번 키울 수 있구나. 오, 세 보여, 세 보여. 키울 맛이 좀 있겠네요. 체력 펜릴이 되네. 다 키우면. 보성은 뭐야? 그리고 얘는 아까 얻은 사성이죠. 얘도 제일 어렸을 때 이렇다가 크면, 근데 칼을 안 주네. 칼을 줄일 것 같으니 스킨 칼이 있는데 법사야 뭐야. 남자애는 이렇게 어리다가 청년이 되고 장비가 좋아지면서 아저씨가 됩니다. 어우, 수염 봐. 세이렌 돌연변이. 원래 세이렌이 없어서 룩을 잘 모르겠네. 색깔이 좀 다른 건가?
그래도 회복형이라서 물속 파티에 넣을 수만 할 것 같아요. 게다가 돌연변이라서 물속 스타만 방어력이 30% 상승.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물속 파티가 이번에 물속이 하나, 둘, 사성 둘이 방어형 물속이 나온 데다가 제가 물속, 얘는 물속 체력, 얘도 체력형이네? 하나는 체력형, 하나는 방어형, 회복형, 또 체력형, 공격 없나 나? 코코마루가 공격형이네. 아, 코코마루 키우기 좀 그런데. 그래서 물속은 되게 더러운 파티가 나올 것 같죠? 안 죽는. 그리고 나무도 탱커 아래 하나 나왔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고, 코코마루가 공격형이라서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얘 얻은 거지? 시스타 밸런스형. 불속은 얼추 숫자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얘 룩 진화, 어린애가 크고 더 커서 여왕님이 되나? 나쁘지 않네요. 얘네 둘을 다 키울 필요는 없고 하나를 이렇게 먹이면 능력치가 조금 성장하고요. 각성을 해서 각성을 3번 하면 진화를 해서 이렇게 룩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뒤에 왠지 느낌이 불길한 게 2진화 후에 3진화를 위해서 또 먹일 것 같죠? 느낌이 불길해요. 쉽게 룩 진화를 안 시켜줄 것 같아. 일단 먹여봅시다. 키우래니까. 그리고 얘도 얻었는데 얘를 반대로 먹이면 어떻게 되지? 이거 반대로 먹일 수 있나? 퍼즐드 같은 거는 약간 역으로 먹여서 막 이상한 짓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똑바로 먹여봅시다. 왜냐면 이게 한 명을 제가 이미 각성을 했기 때문에 얘를 계속 먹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능력치는 약간 상승하네요. 두 번째 각성입니다. 일단 미호가 예뻐서, 미호는 필수로 키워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다 봤나? 시스타 아까 봤고, 얘는 좀 일단 초반에 좀 쓰다가, 회복형이니까 혼돈의 탑에서 아군 회복력이 상승한다.
얘는 또 뭐야? 젤리용. 어? 다 키우면 얘는 여자애가 되네? 괜찮아. 좋아요. 귀엽고 괜찮네요. 호박치마 입었고. 얘 크면 어떻게 되나 보자. 얘 물고기잖아요, 기본이. <laughs> 커도 물고기네. 얘는 어떻게 할지 고민을 해봐야겠네요. 여기 소환에 가면 환생을 시킬 수가 있더라고요. 안 쓰는 애들을. 이런 애들. 근데 5마리를 날려야 되네. 아직은 써야 되는 애들이 많으니까 나중에 처리해 보겠습니다. 넷, 다섯, 이렇게 하면 10,000원을 내고 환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환생 정보. 얘네 중에 하나가 무조건 나오는 거야? 설마? 해보고 싶어지는데, 충동을 참겠습니다. 나중에 해볼게요. 그리고 다 해봤나? 네, 다 해본 것 같고요. 예, 여기까지 몬스터 슈퍼리그 오늘 슈퍼몬리그 살펴본 거랑 10+1 가챠 뽑기 해봤고요. 예, 결과가 아주 좋진 않은데 그냥 초반 제 지금 현재 애들보다는 좋은 애들이 나와서 유용하게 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600 모으거나 아니면 다른 에피소드로 방송할 수 있으면 또 이걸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